자, 두 번째 상담도 만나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도 전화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어떤 고민 해결해 드릴까요?
네, 네. 어,
어느 지역에 궁금하신 게 있으실까요?
아, 양천구 목동이요.
네.
어, 거기 청구 한신
네.
삼십이 평 보유하고 있거든요.
네.
아, 근데 전망이 어떤가 해가지고요.
양천구 목동의 한신 청구 아파트를 보유하고 계신데 앞으로의 향후 전망이 궁금하시다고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사님과 함께 이 지역, 목동 지역의 향후 전망 한번 알아볼게요.
또 한 군데 있거든요.
네. 네, 이사님.
또 한 군데 있거든요.
아, 그래요? 한 군데 더 있으세요? 네, 말씀해 주세요.
네, 철산동에요.
네.
브라운스톤 일 차, 거기도 삼십이 평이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 두 곳 모두 지금 향후 전망이 궁금하신 것 같은데 혹시 이 주택자이신데 임대 등록을 하셨나요?
네네.
음, 알겠습니다. 자, 이사님께 여쭤보도록 할게요. 양천구 목동의 한신청구 아파트 그리고 광명시 철산동의 브라운스톤 일 차. 자, 모두 보유를 하고 계시고 임대 등록도 하고 계시다고 하네요. 향후 전망 이사님께 점검 받아보겠습니다. 이사님 전화 받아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수고하십니다.
네네네. 좀 목동의 한신 아파트를 지금 가지고 계신가 봐요.
네.
이거 취득하신 지는 오래되셨어요?
한 사 년 정도 됐어요.
아, 사 년 정도 취득하셨, 아, 자, 그러면 이렇게 볼게요. 한신 청구 아파트 같은 경우 일단 지도를 한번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신 청구 아파트가 바로 일 단지 바로 경계에 있는 아파트예요.
네.
한신 청구 아파트가. 그죠?
네.
삼십 평형대 단일 평수로 이루어져 있는 아파트면서 이 목동 아파트의 학군과 동시에 이렇게, 어, 학군을 공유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치가 좀 있는 아파트예요. 다만 한 가지 바로 열병합 발전소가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가격이 좀 많이 못 올랐던 것도 사실이거든요. 이 한신청구가. 근데 이 구 호선 그 신목동역이 들어오게 되면서 이 한신청구 아파트와 목동 아파트의 간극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네.
그래서 이거는 장기적으로 보유를 하셔도 괜찮은 이유가 뭐냐면 목동 아파트가 이만 칠천 세대가 재건축이 진행이 될 예정이잖아요.
네.
재건축이 진행이 될 예정이면서 가-, 목동 아파트 가격이 같이 올라가 버린다, 올라가 준다면 이 한신청구 아파트가 그 이상 가진 못하겠지만 어느 정도까지는 같이 따라갈 수 있는 아파트가 한신청구 아파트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매도하실 필요는 없어요.
네.
에, 좀 장기적으로 가져가셔도 괜찮겠다라고 보여지고요.
네.
아까 임대 등록을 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단기를 하신 거예요? 장기를 하신 거예요?
일단은 단기로 해가지고 이제 봐가지고 이제 장기로 옮기, 옮길까요?
네네. 아, 그러면 이렇게 하세요. 단기로 지금 사 년이잖아요. 이 단기 임대 같은 경우는 사 년만 보유를 하시면 임대 의무 기간은 끝나잖아요. 이거는 이, 삼 년 안에 사실은 뭐 어느 정도 가격이 뭐 들쭉날쭉하게 그럴 아파트가 아니에요. 좀 장기적으로 보셔도 되기 때문에 장기로 전환하시면 좋아요. 또 세법 시행령이 개정이 됐기 때문에 지금 전환을 하셔도 지금 그 단기로 등록했던 기간에 대한 어, 기간을 전부 인정을 받을 수가 있어요.
아, 예.
그러니까 장기로 등록하셔도 괜찮겠다라고 설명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지금 도덕, 광명에 보신 거예요. 그죠?
네.
네, 광명의 도덕, 어, 브라운스톤 보셨죠? 그죠?
철산이요.
철산동 브라운스톤.
예.
네, 그쵸? 이 철산동 브라운스톤 아파트가 여기 있는데 도덕파크 아파트 바로 옆에 있고 이 도덕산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입지는 상당히 높은 고지대 입지를 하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세대수도 소, 어, 세대수가 많지 않을 겁니다.
네.
여기가.
예, 많지 않아요.
세대수가 소규모 단지고 지금 한 십 년이 조금 넘었을 거예요.
예, 예.
그죠? 그래서 사실은 이 광명의 도덕파크 같, 어, 이 브라운스톤 같은 경우는 사실은 오래 보유할 가치는 별로 없어 보여요. 왜냐하면 입지적인 여건상 그 주변에 이제 개발이 될 것도 아니고, 그리고 지금 십 년이 넘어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정점에 도달을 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여기도 지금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셨다고 아까 얘기하셨죠.
예.
여기는 지금 얼마나 됐어요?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신 지가?
한 삼 년 됐어요.
아, 여기도 임대사업 등록을 하신 지가 삼 년 됐어요?
아니요.
그럼요.
이제 일 년 됐어요.
아, 이제 일 년 됐어요? <laughs> 그럼 아직도 한 삼 년 이상이 남아있네요.
예. 보유한 지는 삼 년이고요.
예, 예. 그럼 이렇게 하세요. 광명 브라운스톤 같은 경우는요, 임대 기간이 만료되면, 이것도 단기 하셨잖아요.
네.
임대 기간 만료되면 이거 매도하세요.
아,
사실은 이거 요거 같은 경우는 임대사업자 등록하기 전에 매도를 하시는 게 좋을 뻔했어요. 네, 더 나, 아파트가 나이 먹기 전에 매도를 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 여기 거주하는 데부터 먼저 매도를 하려고 그러는데요.
지금 거주하시는 데는 어디신데요?
여기, 독산동이요.
아, 독산동? 그럼 이렇게 하시면 돼요. 지금 임대사업자 등록을 아까 목동 것도 하셨고, 이 지금 브라운스톤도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셨잖아요.
네.
그리고 지금 현재 거주주택이 가지고 계신 거잖아요.
네.
이 거주주택을 먼저 어, 매도를 하세요. 그럼 거주주택 비과세에 의해서 이건 비과세가 되잖아요. 근데 언제 파시냐면, 네.
아, 그, 비과세가, 비과세가 안 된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양도를 했어요.
어, 비과세 됩니다. 비과세 됩니다. 네?
양도를 했어요.
누구한테 양도를 해요?
여기, 지, 증여죠, 증여.
양도하면서 내, 내 집이 아니잖아요.
아니, 저기, 뭐야, 그러니까는 애기 아빠로 증여를 했어요.
예. 아, 증여를 했다고요? 증여하신 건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한 세대이기 때문에 그건 상관없으세요. 매도하셔도 상관없으세요?
아, 그래가지고 이 집을 먼저 팔고서는 저기 철산을 팔라고 그랬는데요.
네네. 그쵸. 이 집을 먼저 파셔야 돼요. 무조건. 지금 거주하는 주택을 먼저 매도를 하셔서 야, 어, 비과세를 받으시고요.
예. 네.
그 다음 철산을 파세요.
예.
그 다음에 한신 같은 경우는 좀 더 가지고 가셔도 상관없으세요.
근데 이 거주하는 집을 오 년을 보유해야 한다고 해가지고,
아, 양도세 증여한 주택 같은 경우는요. 오 년 이내에 매도를 하시게 되면, 지금 부부간의 증여잖아요. 오 년 이내에 매도하시게 되면 종전에, 어, 세대주가 매도를 하신 걸로 됩니다.
네.
사-, 상관없습니다. 그렇게 매도하시면 되세요. 근데 지금 당장은 아니고요.
예.
지금 이 브라운스톤이, 브라운스톤이 지금 일 년밖에 안 됐잖아요. 앞으로 사 년 이내에 매도를 하시면 되세요.
네. 사 년 이후로 해야 된다는데요.
지금 거주주택 비과세 요건은 지금 임대사업자이기 때문에 비과세가 되기, 되기 때문에 지금 거주가 가능하신데, 혹, 혹시 지금 그러면 지금 이 주택하고 임대사업자용 주택하고 명의가 다릅니까?
아, 저기, 이 거주집은요, 애기 아빠 이름으로 돼 있고요.
네네네. 네네네네.
두 개 지금, 저기, 그, 저거 등록해 놓은 거는요, 부부로 다 돼 있어요.
네네. 아, 그랬어요? 부부 공동 명의로 돼 있으신 거예요?
예, 예.
아, 그러셨어요? 그러면 일단은 사 년 지나서 이 주택을 먼저 매도를 하시고요. 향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브라운스톤을 매도하시고 두 번째로, 세 번째로 그 한신청구를 매도하시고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좀 답변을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